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시월 삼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성실하고 끈기 있게 노력한 만큼 기분 좋은 일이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박수를 쳐주니 절로 명예가 높아집니다. 연애운, 진실된 만남입니다. 정신적인 성장과 깨달음을 얻습니다. 너무 망설이는 것보다는 스스로의 선택을 믿어보세요. 금전운, 기대했던 것보다 몇 배의 이익을 얻습니다. 그러나 노력하지 않으면 주어지는 것도 없으니 더욱 분주하게 노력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소띠분, 내뱉는 말의 영향력, 파급력이 강해집니다. 믿어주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노력 끝에 결실을 맺게 됩니다. 연애운, 지나친 욕심으로 지금의 행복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언제나 겸손하고 배려심 넘치는 모습으로 상대를 만나야 합니다. 순간적인 자만으로 후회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동시에 어려움도 생깁니다. 일희일비하기보다는 힘을 내어 노력한다면 곤경은 면할 것입니다. 자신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단호하게 정리부터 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능력 있는 사람의 도움이나 조언을 통해 성장합니다. 편안하게 흘러가는 때이니 착실히 행동하면 좋은 일이 절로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운이 쇠하는 시기입니다. 힘든 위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상황이 불안정해지고 어려워지지만 조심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때를 기다린다면 밝은 날이 점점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소원이 이루어지기 직전입니다. 조금만 더 노력한다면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노를 저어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토끼띠분, 지금은 다소 부족하지만 곧 풍족한 결실을 맺습니다. 과도한 자신감보다는 겸손할수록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곤란했던 상황이 해결되고 좋은 운이 열리는 때입니다. 지금까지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듯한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금전운, 아쉬움과 그리움에 빠져 의욕을 상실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너무 기대기보다는 스스로의 자립성을 길러 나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용띠분, 명예를 얻고 바라던 일이 성사됩니다. 사람들이 와서 도움을 주니 좋은 일이 가득합니다. 행복한 웃음으로 많은 이들에게 베푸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명쾌한 해결법 없이 고민만 늘어갑니다. 막연히 기다리기보다는 문제를 직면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금전운, 생각이 자유롭고 영감이 가득합니다. 예술가, 방랑자, 여행자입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만큼 단단한 내실을 채우는데도 힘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뱀띠분, 협력, 화합이 잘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더불어 원하는 결실을 맺습니다. 타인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직업이라면 성공을 이룰 것입니다. 연애운, 상황은 그럭저럭 괜찮으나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상대가 의심스럽습니다. 그러나 심리적 안정만 잘 도모한다면 따뜻한 사랑을 느낄 수 있답니다. 금전운, 즐겁고 유쾌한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고 순간적인 실수로 곤경에 빠집니다. 더욱 조심하고 자중한다면 어려움은 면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말띠분, 꾸준히 파던 우물에서 결국 샘물을 얻습니다. 아주 맑고 시원한 샘물입니다. 기대보다 몇 배 큰 결실을 맺습니다. 그동안의 실패와 수고를 만회하는 달콤한 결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애운, 지나간 사랑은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하고 앞으로 다가올 사랑을 기대해 보세요. 마음을 차분히 정돈하며 다음 사랑을 기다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많은 사람들이 왁자지껄 북적북적 모이는 모습입니다. 뜻을 함께 도모하는 협력자를 만납니다. 하나로 뭉치고 화합하는 때이니 목표하는 바를 실행해봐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양띠분, 골치 아픈 문제는 단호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작은 불씨가 커다란 문제를 몰고 올 수도 있습니다. 안 좋은 징조는 새싹부터 잘라야 합니다. 연애운, 엎지른 물을 다시 담기엔 너무 어렵습니다. 행복한 때일수록 신중하게 행동을 해야 합니다. 짝꿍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금전운, 일이 완성되어 마무리하고 청산하는 시점입니다. 지금의 성과에 감사하며 만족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개인의 욕심을 쫓기보다는 공익적인 활동이 이롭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섬세하고 정적인 리더십으로 성공을 거둡니다. 대체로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시기이니 희망을 가지고 도전해도 좋습니다. 연애운, 지금은 불편한 상황이지만 적절한 인내와 대처로 상황이 좋게 해결됩니다. 문제 해결을 통해 상대방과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금전운, 순간적으로 성공하는 듯 하지만 오래가지는 못합니다. 안일하거나 방심하지 않는다면 위기를 모면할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닭띠분, 조심해야 합니다. 위태롭습니다. 자칫하다가는 실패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신중하게 행동한다면 큰 탈은 없을 것입니다. 연애운, 과감하고 명쾌한 결단, 결정이 필요합니다. 과정은 험난하고 위급합니다. 그러니 더욱 강건하고 단호한 소신을 보여줘야 합니다. 금전은 큰 욕심 없이 지금처럼만 나아간다면 어려움 없이 결실을 맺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개띠분, 처음에는 방해가 많아 어렵습니다. 좌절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꾸준히 노력한다면 결국엔 승리하고 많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게 되실 겁니다. 연애운, 절실하게 노력하고 기도까지 한다면 어려운 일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안 될 일도 자연스럽게 풀릴 것입니다. 금전운, 주변의 어려움을 나서서 해결하면 상황이 좋게 변해갑니다. 처음은 부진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점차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돼지띠분, 목표는 이루어지지만 마음 한켠이 괜히 불안해집니다. 초조한 마음만 잘 달랜다면 더 기쁜 일이 생길 것입니다. 상황이 좋은 쪽으로 풀리는 시기입니다.
연애운, 가만히 있어도 기쁜 일이 가득합니다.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 나에게 다가온 아름다운 사랑을 그저 감사한 마음으로 즐기면 되겠습니다. 금전은 양보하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더 나은 때를 위한 지혜입니다. 더 좋은 때를 기약하며 내실을 쌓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